한때 아주 오래전 한 마을에 여인 한 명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상한 것들에게 시달리고 자신을 괴롭히는 것들을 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믿지 않았고 그녀를 이상한 여자로 여겼습니다. 어느 밤 그녀는 마을 근처에 있는 작은 호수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거울을 바라보는 동안 자신의 얼굴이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눈은 붉게 물든 눈이 되었고 그녀의 입은 커져서 그녀의 얼굴 전체를 가로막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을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발견되었지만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아직도 거울에서 본 그대로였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이 작은 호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이야기의 결론은 때때로 우리는 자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닌 무언가를 믿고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아닌 사실과 현실을 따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에 따르면 한 옛날 어느 집 한 채에서 아이들이 사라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그저 아이들이 헤매어서 길을 잃었다거나 또는 다른 곳으로 갔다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가 진실임을 깨달은 것은 아이들의 부모들과 친구들 그리고 그들의 흔적을 찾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들은 사라진 아이들의 흔적을 찾았습니다. 집 밑 지하실에 있는 작은 문을 열어보니 그곳에는 마치 어떤 실험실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벽면에는 이상한 기호와 문자들이 그려져 있었고 그중 일부는 현대 언어로 쉽게 해석이 되었습니다. 그것들 중 하나는 악마의 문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욱 끔찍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벽 한쪽에는 아이들의 옷과 신발 그리고 그들의 뼈가 더러워져 있었습니다. 얼굴이 찢어지고 닳아해진 인형도 벽 모서리에 던져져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온몸이 먼지로 뒤덮여 있었지만 그들이 지니고 있던 슬픔과 고통은 분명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사건 이후 그 집은 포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역 사람들 사이에서 유령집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건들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때때로 끔찍한 이야기들이 현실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주변 환경에 조심스럽게 대해야 합니다.
한 가족이 오래된 집에 이사를 갔습니다. 그들은 이 집이 매우 저렴하고 건강에 문제가 없다는 이유로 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집은 이상한 일들로 가득했습니다. 처음으로 그들은 밤에 이상한 소리들을 들었습니다. 벽에 쿵쾅거리는 소리나 끊임없이 흐르는 물소리, 그리고 누군가 발걸음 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가족의 아들은 잠을 못 이뤄 아침에 갑자기 살포시 깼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침대 아래에서 무언가가 살랑거리는 소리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집을 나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집에서 나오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문은 먹통이 되어 있었고 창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마치 갇혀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후 며칠 가족은 결국 이 집에서 벗어나기 위해 밤새 걸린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문과 창문을 부수고 집 밖으로 나오기 위해 꼭대기 창문을 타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떠나자마자 그 집은 다시 오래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가족은 더 이상 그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고 그 집은 다른 가족에게 팔려갔습니다. 그러나 이 집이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문은 지금까지도 이어져 있습니다. 이 집이 어떤 비밀을 감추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시골 마을에는 한 집이 있었습니다. 그 집은 시끄러운 이웃들이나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은 매우 오래됐지만 여전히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집에 살고 있는 남자는 아주 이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외로운 삶을 살면서도 자신에게 어떤 비밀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누군가 자신을 추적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 이후로 집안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레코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밤 그는 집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는 것을 듣고 깨어났습니다. 그는 마치 누군가가 창문을 가까이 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대피하면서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고 창문을 타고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카메라 레코딩을 다시 확인해 보니 그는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밤중에 누군가가 그의 방에 침입하고 그의 침대 옆에서 자신의 숨을 들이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그는 집을 파는 것을 결정하고 그 집에서 나오고는 그의 인생이 이전보다 행복하고 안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그 집은 여전히 불길한 소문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집에서 벌어진 일들은 아직까지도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집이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Ha-Im. 긴 무서운 이야기. 한 시골 마을에는 엄청난 추위와 함께 찾아온 살인마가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밤중에 나타나서 무작위로 사람을 살해했습니다. 이 살인마는 정체불명이었고 마을 사람들은 점차적으로 두려움에 사로잡혀갔습니다. 그러던 중 한 남자가 마을에 왔습니다. 그는 언제나 웃고 모두와 함께 대화하고 밝은 기운을 내뿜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남자가 이상하게 느껴지지만 그의 존재는 이 마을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한밤중에 그 남자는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그의 시체가 농장 근처에 발견되었습니다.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 살인마가 다시 한번 나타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대신 남자의 영혼이 이 마을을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살아있는 사람이 아닌 유령이 되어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이 마을은 이제부터 살인마의 영혼과 남자의 유령에 의해 지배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을에서는 이제부터 어둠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해 밤새도록 숨고 살았고 유령과 살인마의 공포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이 마을은 완전히 멸망하고 더 이상 사람들이 살지 않는 유령 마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마을의 이야기는 이후로 끝없는 공포를 불러일으키며 전해져 왔습니다. Ha-Im. 긴 무서운 이야기. 어릴 적 나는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 집은 큰 나무와 함께 있는 작은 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집에는 어떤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밤 나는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내 방에 있는 창문 밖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는 들어보니 누군가가 여기에 올 때마다 느껴지는 것이 뭔지 알아? 라는 말을 하는 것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나는 바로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내게 잠들어 라고 말하며 나를 다시 침대에 눕히고 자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나는 계속해서 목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나는 누군가가 내 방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자마자 나는 누군가가 내 옆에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는 눈을 떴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나는 이제 무서워서 침대 밑으로 숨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는 무언가가 침대 옆으로 다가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무엇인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이제부터 매일 밤 그 이상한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지만 나는 그것이 내 방에 들어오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나는 친구의 집에 머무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친구의 집에서 편안하게 잠을 잤습니다. 그러나 아침에 내가 집에 돌아가자 집안이 다 뒤바뀌어 있었습니다. 가구들은 엉망진창이었고 나무 위로는 이상한 글씨가 써져 있었습니다. 그 글씨는 내가 돌아왔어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후로 우리 집에서는 계속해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제 그곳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아버지는 저 이야기를 모두 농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나는 혼자 이 집에서 탈출해 나와 다른지. Ha-Im. 긴 무서운 이야기. 언제부터인가 나는 자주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에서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늘 나는 어둠 속에서 떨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상한 사람이 나를 찾아와서 내게 무언가를 말하며 나를 가르쳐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나는 이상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자신의 이름은 릴리스라고 말했습니다. 릴리스는 나에게 그녀의 세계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내게 꿈을 꾸는 이유와 이상한 꿈속에 어떤 물체들이 실제 세계에서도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녀는 내게 꿈속에서 본 물체 중 하나를 찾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나는 그녀가 말하는 물체를 찾기 위해 새로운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에서는 나는 나무들 사이에 있는 곳으로 이끌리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큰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무의 꼭대기에는 이상한 물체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 물체를 가져와야 했지만 그것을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지 모르겠었습니다. 그러던 중 나는 그 물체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그 물체를 가져와서 릴리스에게 전달하자 그녀는 나에게 이상한 능력을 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부터는 꿈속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내 꿈은 더욱 이상하고 무서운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나는 이제부터는 꿈에서 벗어날 수 없었으며 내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나려는 듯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나는 꿈과 현실이 얽혀있는 상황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내 안에 깊이 파고들어 있는 무언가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상한 꿈에서는 나는 어둠 속에서 떨리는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 소리는 어디에서 나오는 건지 알 수 없었지만 그것은 점점 더 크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소리가 내 방으로 다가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는 무서움에 떨며 내 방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시 침대로 돌아와서 잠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한 꿈에서 나는 다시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소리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나는 다시 한번 내 방을 살펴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내 방 문이 서서히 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놀라며 일어나서 내 방 문을 다시 닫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또 다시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한 꿈에서는 나의 공포가 계속 커져갔습니다. 나는 그 소리와 함께 내 방 문이 계속해서 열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내 방 안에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 무언가를 보기 위해 내 방 문을 열었습니다. 그것은 큰 그림자였습니다. 나는 그림자가 누군가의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나에게 다가와서 내 몸을 감쌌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한 꿈에서는 나는 그림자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한 꿈에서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그림자 속에서 영원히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내가 꿈을 꾸는 것인지 아니면 이상한 꿈에서 깨어나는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 이상한 꿈에서 벗어나기 위해 모든 것을 다 해봤지만 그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그 이상한 꿈에서 벗어나기 위해 더 이상 노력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그림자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내 운명이 될 것입니다.
어느 날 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버스 여행을 갔습니다. 우리는 밤늦게까지 노래를 불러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고 버스는 어둠 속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끝없는 어둠 속에서 빛나는 눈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놀랐지만 무서운 것은 그것이 계속해서 우리를 따라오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심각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계속해서 우리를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버스 기사에게 그것을 멈추라고 요청했지만 그것은 그저 이상한 소리를 내고 우리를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순간 그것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버스를 뒤쫓아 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버스 안에서 서로를 지켜보면서 끝없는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겨내기 위해선 우리는 함께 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끝없는 공포 속으로 빠뜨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그것이 우리를 삼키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버스 안에 머물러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을 열고 어둠 속으로 도망쳐 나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계속해서 우리를 따라오고 우리는 당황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습니다. 우리는 끝없는 어둠 속에서 떠돌아다니면서 그것이 우리를 찾아오지 않았는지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찾아내서 다시 우리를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어둠 속에서 그것과 마주쳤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느껴지는 차가운 바람, 그리고 그 안에서 내 몸을 끝없이 쫓아오는 눈빛, 그것은 끝없는 공포를 안겨주었다. 하지만 그게 무엇인지 나는 알 수 없었다.
어둠 속에서 걷던 나는 갑자기 무언가에 부딪혔다. 뒤돌아보니 그것은 사람의 모습을 한 물체였다. 나는 놀라서 그 자리에서 멈춰섰다. 그 자리에 서 있는 그 사람은 나를 바라보며 웃음소리를 내면서 다가와서 내 귓가에 속삭였다. 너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그 말을 듣고 나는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그 자리에는 더 이상 그 사람이 없었다. 나는 공포에 떨며 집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나는 그 순간 이후로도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의 말을 듣는 것 같았다. 그리고 어느 날 나는 그것이 실제로 현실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어린 시절 나는 할머니네 집에서 자주 묵었다. 할머니 집은 오래된 나무로 지어진 한옥이었고 그곳에서는 늘 무서운 이야기들이 나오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할머니와 함께 집안 마당에서 놀고 있던 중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바깥에 비가 오는 중이었는데 갑자기 비가 멈추고 까만 구름이 밝아지면서 빛이 나타났다. 그 빛에 이끌려 나는 집 문으로 달려가 문고리를 잡았다. 그때 무언가가 내 팔을 붙잡았다. 나는 뒤돌아보았지만 그 자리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내가 느낀 그 손길은 끝없는 공포를 안겨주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 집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기 시작했다. 밤이면 나는 자꾸만 무서운 꿈을 꾸게 되었다. 어떤 남자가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도와줘라는 말을 내 귓가에 속삭이는 것이었다. 그 꿈에서 깨어난 후에도 그 자리에서 느껴지는 기이한 에너지는 계속해서 나를 괴롭혔다. 나는 할머니에게 이 모든 것을 말하고 싶었지만 그녀는 언제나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하면서 나를 위로해주곤 했다. 그리고 어느 날 나는 그 집에 있는 것이 더 이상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그곳을 떠나야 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집에서 멀리 떨어져 사는데도 나는 그 집에서 느꼈던 공포와 끝없는 고통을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것이다.
나는 몇 년 전 일본에 있는 호텔에서 일하면서 끔찍한 일을 겪었다. 그 호텔은 오래된 일본식 건물로 내부는 어두운 나무로 만들어져 있었다. 그리고 그 호텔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곤 했다. 어느 날 밤 나는 방 청소를 하고 있었다. 그때 문이 내부에서 열렸다는 소리가 났다.
나는 방 안에 있는데 누가 문을 열었는가 싶었지만 그래도 호기심이 생겨 문을 열어보았다. 그리고 나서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 그 방 안에서 누군가가 죽어 있었다. 그 사람은 남성으로 목이 칼로 찔린 듯한 상태였다. 그때까지 나는 이런 일을 절대로 본 적이 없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그 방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기 시작했다. 밤이면 그 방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문이 자동으로 열리기도 하고 어떤 것이 내밀려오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했다. 나는 이 모든 것이 나의 상상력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는 것을 나중에야 깨달았다. 그리고 그 호텔에서 근무하는 동안 나는 계속해서 끔찍한 일들을 겪었다. 누군가가 내 방 문을 두드리는 소리, 누군가가 내 방 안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기이한 느낌, 그리고 나를 따라다니는 듯한 존재 등등. 어느 날 나는 더 이상 그 호텔에서 일할 수 없게 되었다. 나는 끔찍한 경험들로 인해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았고 그것이 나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것이지만 그 호텔은 과거에 유명한 자살 사건이 일어난 곳이었다.